고민할 틈도 없이 바로 착화실로 뛰어들었지. 착화기 끄고 전신에 하얀 분말 뒤집어 쓴 채 창문 열고 에어컨, 선풍기 다 돌렸어. 그날 착화실 너무 뜨거웠거든. 손님 많아서 착화기 풀가동, 열기 쌓이다 쌓이다가 소화기 조차 자기가 놀라 터진 거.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.
그 상황에서도 손님들 고기 진짜 맛있어요 하면서 한 명도 안 나가고 계속 드시는 거야.
그래서 죄송하다고, 불편하시면 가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더니
사장님 괜찮아요. 저희보다 사장님이 더 걱정돼요. 속눈썹까지 하얘졌어요. 불편하지 않아요? 천천히 하세요.
아니, 내가 더 당황했어잖아. 고깃집 5년차. 장사는 진짜 매일이 드라마야. 그리고 갈비도둑의 드라마 주인공은 손님 여러분. 얼마나 잘 되려고 소화기까지 터지냐. 사랑받은 만큼 그 이상으로 돌려줄게. 고기 먹으러 놀러와. 불 올려줄게.